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축구 강의를, 어, 축구 연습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볼 트래핑, 볼 트래핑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여러분들 트래핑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날아온 공을 이렇게 잡는 거를 볼 컨트롤, 볼 트래핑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축구를 하다 보면 많은 공들이 날아오게 되겠죠. 그때 공을 안전하게 잘 잡는 게 또 훌륭한 축구 선수의 자질 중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발등 트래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공 하나만 있으면 되고, 자, 어디서든 어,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조금 힘들고 천장이 높은 뭐 실외라든지 아니면 천장이 높은 실내 구장에 가셔서 연습을 해보세요. 연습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공중에 공을 던지고 이렇게 잡는 방식으로 이렇게 공을 잡게 되면 어, 이렇게 공을 잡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발등에 공을 살포시 살포시 툭 건드린다는 느낌으로 공을 건드리면 돼요. 자, 시범을 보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툭, 툭. 자, 할 때 몸에 힘을 빼야 돼요. 몸에 힘을 빼고 툭, 툭. 막 어떤 친구들 보면 몸에 힘을 주고 이런 식으로 공을 차거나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냥 떨어지는 공을 발등에 툭 갖다 댄다는 느낌으로 몸에 힘을 빼고 툭, 툭, 이런 식으로 툭, 툭. 자, 오른발 다섯 번, 왼발 다섯 번만 해볼게요. 몸에 힘 빼고 툭, 툭, 이렇게 툭. 마찬가지로 발등에 힘 빼고 툭, 툭, 툭. 아, 그 계속 하셔도 됩니다. 예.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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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여러분들 직접 해보니까 어때요? 네. 어, 지금 학교에 잠깐 뭐 점검이 있어서 여러분들 보이는데 별 지장은 없죠? 자, 발등 트래핑 할 때 가볍게 이렇게 투, 보면 투, 발등에 투 맞추는 느낌으로. 자, 여러분들 축구하기 전에 요것도 스스로 공을 던져서 컨트롤하고 던져서 컨트롤하고 요거를 하기 전에 열 번씩만 하면 여러분들 게임할 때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드리블 강의. 자, 우리 발바닥 드리블 배웠죠? 발바닥 드리블. 자, 오늘은 풋살이라는 실내 오 대 오 축구, 어, 축구 경기에서 많이 나오는 드리블 하나를 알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축구에서 이렇게 뒤로 당기는 동작들이 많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드리블 하게 되면 상대방이 따라오겠죠. 그때 앞으로 나갑니다. 자, 이러면은 상대방이 따라오다가 갑작스러운, 어, 돌파, 상대방의 돌파에 당황해가지고 역동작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다가 타. 마찬가지로 이렇게 당기다가 앞으로 타. 자, 이 기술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준비해요. 공을 앞뒤로 당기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자, 열 번씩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은 두 번 당겼다가 앞으로 한번 밀고 나가기. 하나, 둘, 타. 한 번 더. 하나, 둘, 타. 한 번 더. 하나, 둘, 타. 왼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공을 앞뒤로 컨트롤하는 연습을 한 다음에 두 번 당기고 타. 한 번 더 당기다가 타. 자, 상대방을 끌어옵니다. 자, 끌어오다가 앞으로 돌파. 한 번 더 끌어오다가 타. 다시 오른발. 자, 공을 잡았어요. 두 번 끌어오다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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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끌어오다가 타. 끌어오다가 타. 오케이. 여러분들, 어, 직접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음. 어, 여러분들 요 동작들도, 어, 열심히 연습해 보시면, 어, 자기 있게 될 때까지 반복해서, 어, 계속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학교에서 또 봐요.